이제 낙찰받고 한 사 개월 만에 해결했는데 입찰 전에 기분이 좀 어땠습니까?
전에 처음에는, 처음에 저희는 이제 공부를 배우고 바로 이걸 써먹어 보자고 생각해서 써먹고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한 바퀴를 바로 돌려보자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입찰 전에 굉장히 긴장되고 이게 될까 이런 생각도 많았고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진짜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하고 좀 긴가민가 했습니다. 처음엔 같이 이제 공부한 친구랑 같이 공투로 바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 낙찰받고 기분은 좀 어땠습니까?
처음에 낙찰을 받았을 때는 너무 장거리를 가서 될까라는 기분이 있었는데 낙찰 받고 났을 그때 당시는 기분이 엄청 좋았죠.
또 알고 보니까 거기서 이제 같이 법정지상권 공부하시는 분도 만났는데 그분은 이제 이 등을 하고 저희가 이제 일 등으로 낙찰을 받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낙찰 받았는데 낙찰 받고 나서 그날 협상을 바로 시도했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바로 부산으로 복귀하려고 차를 타고 내려오는 도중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경매 기록 열람을 복사를 하고 오라고 하셔서 일단은 다시 되돌아갔습니다. 돌아가서 열람을 해보니 상대방 연락처가 있어서 상대방 연락처를 알아서 알아서 일단 복귀했습니다. 부산 내려와서 상대방이랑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법정지상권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왜 낙찰을 받았는지 저희한테 먼저 물어보셔서 처음에 좀 난감했어요. 공부할 때는 솔직히 좀 술술 풀릴 줄 알고 대화도 상대방이랑 잘 통할 줄 알았는데 대화도 잘 안 통하고 너무 부정적인 의미로 계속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 사건이 좀 오래 갈 거라는 생각을 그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협상이 좀 잘 안 되었는데 그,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셨습니까?
저희가 첫 번째로 한 행위는 소송을 먼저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소송을 제기할 때 처음 고민한 부분이 있었는데 토지인도 및 건물 철거 소송을 할지 아니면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할지 아니면 차라리 두 개 다 같이 할지를 엄청나게 고민했습니다. 결국에는 철거 소송만 했는데 그 이유는 상대방이랑 통화 중에 지분권자 중 한 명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걸 고치려고 하면 상속 대위 등기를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좀 들어가지고 이거를 또 바꾸려고 하면 시간이랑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서 이걸 피하기 위해서 건물 철거 소송만 진행했습니다.
어, 소를 제기를 했는데 상대방이 그 소장을 받고 나서 어떤 반응이 어땠습니까? 협상이 좀 될 것 같았습니까?
상대방이 소장을 받고 나서도 아무런 액션을 처음에는 안 취해서 재판이 끝까지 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 갑자기 엄청 막막하고 주변 사람들도 이런 걸 말하니까 이런 걸 왜 사서 고생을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엄청나게 불안했습니다. 저희.
진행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는 와이프도 괜히 이상한 걸 배워서 왜 이런 걸 하냐고 하고 불만을 많이 토로했습니다. 상대방이 협상할 마음이 전혀 없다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소장을 받고 나서 이제 상대방한테 갑자기 갑자기 연락이 와서 천백만 원에 합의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너무 마음 졸이고 불안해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먼저 이렇게 합의를 시도하니 굉장히 아닌 척했지만 속으로 너무 기분 좋고 다 해결된 것 같아요. 완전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분은 제 법정지상권 강의 들으면서 말소 기준 권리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었는데 그 생애 첫 낙찰이 지금 이 사건이잖아요. 그 특수물건인데 칠백만 원 정도의 낙찰받고 지금 한 사, 오 개월 만에 이제 천백만 원에 파셨는데 해보니까 좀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처음, 처음 느낌은 아, 다 좀 약간 건방질 수도 있는데 아, 다 할 수 있겠다 이제 이런 좀 자신감이 엄청 많이 붙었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진짜 될까 아닐까도 많이 걱정하고 불안했었는데 막상 한 바퀴를 한 사건 한 바퀴를 쭉 돌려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배운 대로만 하니까 잘 해결됐습니다.